46번 보면 많이 나와요. 교과서에 있는 문제인데 4제곱 제곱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예 있다. Px는 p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x제곱 플러스 3x래요. 넘기세요. 넘기면 x 4제곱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3x가 px 곱하기 qx야. 그럼 얘는 px는 지금 몇 차여야 되냐면 잘 생각해봐. Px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거여야 돼. 2차잖아. 나머지가 2차니까 최소한 px는 3차 이상이어야 되지, 그지? 그러면 이 상황에서 얘를 분해를 하면 x의 x 세제곱 마이너스 3이 되고 얘가 px 곱하기 qx거든요. 그러면은 px로 가능한 거는 얘랑 얘가 있는데 얘는 안 돼. 왜? px 3차 이상이어야 되니까. 그럼 가능한 px는 뭐밖에 없을까? x 세제곱 마이너스 3밖에 안 되지. 얘가 더 이상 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. 그럼 따라서 구하라고 하는 건 px를 완성을 시켰으니까 p의 2는 8-3 해서 5가 되겠죠? 자, 47번 안 할게. 2분의 1을 집어 넣으세요. 그죠? 해볼까? 계산하세요. 48번. 이것도 사실 안 하고 싶은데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, 그지? 할 필요는 없는데 요것만 좀 주의해 주면 되지. 그러니까 1차로 나누었을 때 몫을 구하는 방법을 우리는 네 글자로 뭐라고 불러? 조립제법이라고 불러. 조립제법은 조립제법인데 얘로 나눈 몫은 못 구해. 누구로 나눈 몫을 구할 수 있어? x-3분의 1로 나눈 몫을 구할 수 있어. 그럼 얘는 진짜 몫에다가 얘로 나눈 몫에다가 몇 배를 해줘야 답이야? 3배를 해줘야 답이 되는 거야. 그것만 좀 주의해주면 되지, 그지? 요거는 니네가 모르지 않는다고 내가 생각을 하고 넘어갈게요. 49번 계산이 좀 복잡하거든요. 일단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식은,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보면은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잖아. 나는 뭘 구해야 되냐면 맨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게 f의 a 플러스 b를 구해야 되는데 보기를 보면 보기를 활용하는 문제야. 보기를 보면 전부 다 a하고 b에 대한 식으로만 나타나 있지. 근데 fx 식에는 a하고 b로만 나타나 있는 게 아니라 p랑 q라는 문자가 있잖아. 그러니까 이 문제의 목표는 p하고 q를 a와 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목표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일단 a를 대입하면 a제곱 플러스 pa 플러스 q인데 얘가 뭐가 되면 돼? 나머지가 b제곱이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b를 대입하면 b제곱 플러스 pb 플러스 q가 a제곱이 되는 거고. 이 두 식을 더하고 빼시면 돼요. 더해볼까요? 일단 더한 식에서 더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p의 a 플러스 b 플러스 2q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인데 너랑 너랑 똑같으니까 없애도 되고, 따라서 2q는 일단 마이너스 p의 a 플러스 b라는 식을 하나 얻었지, 그지? 두 번째는 일단 빼볼게요. 빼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p의 a 마이너스 b는 b제곱 마이너스 a제곱, 얘를 좌변으로 넘기면 두 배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두 개 생기고 플러스 p의 a 마이너스 b가 0이야. 그럼 얘는 2의 a 마이너스 b, a 플러스 b 플러스 p의 a 마이너스 b가 0인데 문제에서 a와 b는 다르다 그랬기 때문에 얘를 지워도 무방하죠. 그러면 내가 얻어낸 식은 두 배의 a 플러스 b 플러스 p가 0이니까 p는 일단 a, b에 대한 식으로 나타나지. 2의 a 플러스 b. 이게 두 번째 식인데 얘를 다시 1번에다가 대입을 하면 p가 사라지겠지. 그러니까 p가 얘거니까 다시 1번 식에다 대입하면 2q는 두 배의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니까 그거의 제곱. 따라서 q는 a 플러스 b의 제곱. 3번. 됐지? 따라서 fx는 x제곱 플러스 px인데 p가 이거야. Q가 이거야. 그럼 따라서 f의 a 플러스 b를 계산을 하면 되고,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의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0이죠.